스데반이 복음을 전하다가 순교했습니다. 경건한 사람들이 스데반을 장사하고 크게 울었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스데반의 죽음을 슬퍼하고 안타까워한 것입니다. 은혜 받은 성도들도 죽습니다. 성도들도 그 죽음에 대해서 슬퍼합니다. 세상 사람들이 바라볼 때 성도들은 천국의 소망을 가지고 살잖아요. 그러니까는 죽어도 슬픔이 없고 죽어도 할렐루야 감사해야 될 거라고 생각하고 때로는 죽음을 슬퍼할 때 믿음이 없는 거로 생각을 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성도들이 천국에 대한 소망을 갖고 있기는 하지만 이 세상에서 사랑하는 사람들과 이별하는 그 슬픔은 어쩔 수 없는 것이기 때문에 성도들의 죽음을 안타까워하고 슬퍼하는 것 또한 지극히 당연스러운 것이다. 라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되는 것이지요. 그래서 우리가 사랑하는 사람들이 먼저 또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고 갈 때 천국에 갔을 거다라는 소망으로 위로를 받기도 하지만 또 한편에서는 아쉬워서 우리가 울고 슬퍼하고 애도할 수도 있는 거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돼요. 그런 것들을 보고 뭐 믿음이 있다거나 없다거나 그런 식으로 평가할 일은 아닌 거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됩니다. 스데반의 죽음을 기점으로 해서 예루살렘의 큰 박해가 시작이 되었습니다. 예루살렘 교회를 박해하는 중심 인물 중에 한 사람의 이름이 나오는데 그 사람이 바로 사울입니다. 스데반을 돌로 칠 때 사람들이 그 사울이라는 청년의 발 앞에 옷을 벗어서 놨다라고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그 사울이 중심 인물이 되어서 이제 교회를 박해합니다. 3절을 보면은 사울이 교회를 잔멸할새 각 집에 들어가 남녀를 끌어다가 옥에 넘기니라 라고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초대교회 성도들에게 사울이라는 이름은 뭐랄까 굉장히 두려운 이름이었어요. 그 사람 이름만 들어도 우리를 핍박하는 사람, 그 사람이 왔다는 소리만 들어도 큰일 났다 하는 이름이 바로 사울이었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는 거죠. 하나님을 대적하고 교회를 완전히 없애버리려고 생각하고 앞장서서 성도들을 박해했던 사람이 바로 사울입니다. 좋은 일이든 나쁜 일이든 앞장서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들에 의해서 세상은 영향을 받게 됩니다. 사울처럼 이렇게 앞장선 사람이 있으니까 그 밑에 따라다니면서 또 협조하는 사람들이 있었던 거지요. 좋은 일도 누군가가 앞장을 서야지 좋은 일이 이루어지는 거고, 안 좋은 일도 누군가가 앞장을 서야지 안 좋은 일도 이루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세상은 누군가가 좋은 일이든 나쁜 일이든 앞장서는 사람이 있는데, 정말로 앞장선 사람이 안 좋은 일로 앞장을 서면은 그 사회가 힘들어지는 것이고, 앞장선 사람이 좋은 일로 앞장서면은 그 사회가 평안하고 백성들이 평안할 수 있는 거다. 그래서 우리가 알아야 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알게 모르게 이 사회에 영향을 미치는 사람들인데, 우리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선한 영향력을 미치며 살아갈 수 있는 사람들이 되어야만 된다는 거죠.
물론 태양빛처럼 밝은 빛도 있고 달빛도 있고 별빛도 있고 촛불도 있고 하다못해 반딧불도 있고 그러는데, 우리가 뭐 태양빛처럼 큰 영향력은 행사하지 못하고 달처럼 큰 빛을 비추지 못한다고 할지라도 반딧불처럼이라도 우리가 빛을 발하며 선한 영향력을 행사하며 살아가는 그런 사람이 되도록 힘써야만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악한 쪽으로 영향을 미치는 게 아니고 선한 쪽으로 영향력을 미치며 살아갈 수 있는 사람들이 돼야 되는데, 그 선한 영향력이 뭐겠습니까? 결국 사람들이 기쁘고 즐겁고 행복하고 편안하게 해주는 것, 바로 그것이 선한 영향력이다라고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반대로 나쁜 영향력은 나는 편하지만 다른 사람을 누군가를 괴롭히고 힘들게 하고 못살게 구는 것, 아무튼 생명을 위협하고 평안을 깨치는 것, 그런 것들이 악한 영향을 미치는 거다라고 이렇게 볼 수가 있겠지요. 사울은 아예 교회를 잔멸하라고, 아예 없애버리려고 했어요. 그래서 예수 믿는 사람들의 집집마다 들어가서 남녀를 결박하다가 감옥에다가 가두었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사울은 이것이 하나님을 섬기는 거라고 생각을 한 거죠. 자기가 누구보다도 하나님의 말씀을 잘 알고 자기가 누구보다도 하나님께 열정이 있고, 그래서 이 일을 할 때 하나님이 너무 기뻐할 걸로 생각하고 사울은 지금 이렇게 일을 하고 있는 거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되는 거죠. 사울은 자기 나름대로의 믿음의 확신에 근거해서 기독교인들을 잡고 감옥에 가두고 박해하는데 열정을 쏟아붓고 지금 자기는 아주 정의로운 일을 하고 있고 하나님 앞에 칭찬받을 일을 하고 있다라고 생각을 했어요. 물론 하나님 보시기에 그것은 착각이었지만 사울이 볼 때는 그게 자기가 착각이라고 절대 생각하지 않았고 정말로 옳은 일을 하고 있다라고 이렇게 생각을 했던 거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오늘날 사람들이 살아가면서 자기가 생각할 때는 이게 옳아요. 그래서 그 일을 막 추진하는 거죠. 그런데 하나님 보시기에는 옳지 않은 일도 있을 수 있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되는 거죠. 인권이라는 명목하에 이 세계가 지금 전부 지금 움직여가고 있는데, 그 인권이라는 명목하에서 죄를 방조하고 죄를 조장하는 것은 하나님 보시기에 옳지 않은 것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람들은 인권이라는 것 때문에 그것이 옳은 줄로 막 이렇게 앞뒤 가리지 아니하고 법을 제정하고 만들고 추진하려고 하고 있는 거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만 되는 것이지요. 오늘날 이단들도 비슷해요. 아주 열심히 있어요. 기존 교회 다닌 성도들보다 더 열심히 있어요. 그런데 그리스도 예수가 누구인지 잘 몰라요. 그래서 어떤 사이비 교주를 그리스도인 줄로 알고 재림 예수인 줄로 알고 그에게 온갖 헌신과 충성과 봉사를 다 하는데 번지수를 잘못 찾은 거다라는 거죠.
그래서 열심은 있는데 제대로 하나님의 뜻을 따르는 열심이 아니었기 때문에 사울이 잘못 믿었던 거고, 오늘 어떤 이단에 빠져있는 사람들도 그 누구보다도 열심은 있다라고 볼 수 있지만 그들이 진리의 말씀을 버리고 잘못된 가르침에 속아서 열심을 냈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 인정을 받지 못하게 되는 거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열심히 내는 것도 참 중요한데 올바른 데 열심을 내야 된다. 사울처럼 정말로 잘못된 길에 열심을 내면은 그 인생이 나중에 후회만급해지고 우리가 제대로 된 데 열정을 낼 수 있는 그런 사람들이 되어야만 된다는 거죠. 근데 사람들이 살아갈 때 어떤 열정에 사로잡히면은 다 그것이 옳은 것 같이 보여요. 그래서 자기는 그것이 옳다고 죽기 살기로 하고 나가는데 나중에 뒤를 돌아보면 아이고 잘못 살았구나 라는 것을 깨달을 수가 있을 것이고, 그것을 깨닫지 못하고 죽는 사람들도 많이 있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이 기준이 되어서 뭐가 옳고 틀린지를 우리가 알고 살아갈 때 우리가 하나님 앞에 인정받는 삶을 살 수가 있다는 것이죠. 사울이 이렇게 교회를 핍박하자 예루살렘 교회 성도들은 다 피난을 떠났어요. 사도들을 제외한 모든 성도들은 유대와 사마리아로, 예루살렘을 떠나서 유대와 사마리아로 피난을 갔습니다. 사도들만 예루살렘을 지키고 있었습니다. 행복했던 교회, 누구보다도 열심히 모였고 사랑의 교제를 나누었고 사도들의 가르침을 따라왔고 기적과 표적이 나타났던 그 예루살렘 교회가 핍박을 받아서 이렇게 흩어지게 되었습니다. 분명히 어제까지만 해도 행복했던 교회인데 오늘은 이제 두려워서 다 뿔뿔이 흩어져야 되는 그런 안타까운 교회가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뜻이 어디에 계실까요? 하나님이 함께 계시고 그렇게 성령이 충만하고 하나님의 뜻과 말씀을 준행하는 그런 교회에 있는데 왜 이렇게 핍박이 닥쳤을까요? 하나님께서는 그 핍박받아서 성도들이 두려움 가운데 주섬주섬 생겨서 떠나는 그런 가운데 하나님은 무엇을 하고 계셨을까요? 하나님의 뜻은 사도행전 1장 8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직 성령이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하나님의 뜻은 성령을 받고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에만 머물러 있는 게 아니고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까지 퍼져서 복음을 전하는 것, 바로 그것이 하나님의 뜻이었던 겁니다. 예루살렘 교회가 은혜를 받아서 너무 사랑하고 교제를 하니까 똘똘 뭉쳐가지고 이 유대로 사마리아로 흩어지질 않고 그곳에서만 복음이 폭발적으로 일어나지 더 밖으로 퍼져나가지 못하니까 하나님께서 이 박해라는 방법을 통해서 성도들이 흩어지게 하셨고 그 흩어진 성도들이 유대와 사마리아로 흩어져서 복음을 전하게 한 것입니다. 그래서 주님께서 예루살렘과 유대와 사마리아로 땅까지라고 했는데 그 방법대로 복음이 전파되는 것을 우리가 본문을 통해서 볼 수 있습니다. 4절을 보면은 그 흩어진 사람들이 두루다니며 복음의 말씀을 전할세라고 이렇게 말씀합니다. 참 신기하잖아요. 복음 때문에 핍박을 받았고 복음 때문에 피난을 갔어요. 그렇다 그러면은 당분간은 안 믿는 것처럼 입을 다물고 있어야 될 것 같거든요. 나 예수 믿는 사람 아니야 하고 표를 안 내고 있어야 될 것 같거든요. 그래야지 핍박을 안 당할 것 같으니까. 그런데 이 사람들이 복음 때문에 핍박을 받고 피난을 갔는데 가는 곳마다 복음을 전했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분명히 어느 한편에서는 핍박 때문에 피난을 간 것이면 틀림없어요. 그런데 또 한편에서는 가는 곳마다 복음을 전하고 있는 그런 놀라운 역사가 지금 일어나고 있는 것입니다. 핍박받는 것이 무서워서 믿음을 포기하거나 믿음을 감춘 것이 아니고 흩어져서 복음을 전하게 됐습니다. 민들레 홀씨가 바람이 불면 막 낙하산처럼 여기저기 막 흩어져서 날아가잖아요. 그 가볍게 송송송송 이렇게 날아가잖아요. 그 어디엔가 땅에 내리면 거기서 또 씨앗을 내리고 거기서 또 민들레꽃을 피우게 되겠죠. 그것처럼 흩어져 있는 성도들이 이곳저곳 뿔뿔이 흩어졌는데 그 간 곳에서 다 복음의 씨앗을 뿌려서 그곳에 교회가 되고 그곳이 구원의 장소가 되고 그곳이 하나님의 나라가 되게 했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을 합니다. 그 흩어진 성도들 가운데 대표적인 사람 하나가 나오는데 바로 빌립 집사예요. 5절 이하에서는 빌립 집사가 복음을 전할 때 나타났던 그 역사, 그것을 지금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빌립 집사는 사마리아 성으로 갔대요. 사마리아 성으로 가서 복음을 전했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유대인들, 정통 유대인들은 사마리아를 좀 외지처럼 이방인처럼 취급을 했어요. 그래서 상종을 잘 안 하고 그곳에 될 수 있으면 안 가고 빙 둘러다니고 그랬어요. 그런데 빌립 집사가 사마리아 성에까지 가서 복음을 전했다라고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물론 피난 간 거지요. 그렇지만 그 안에 빌립 집사 속에 복음이 들어가니까 유대인이나 이방인이나 그런 개념이 점점점 허물어지고 있는 거다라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나는 정통 유대인이고 저쪽은 반쯤만 유대인이야. 그래서 불결해, 부정해 라고 생각하고 니네들하고 우리하고는 달라, 니네들하고 우리는 상종도 안 해 라고 했던 사람들인데 복음을 듣고 구원을 받고 성령을 받고 나니까 그것이 그들도 하나님의 백성이다라는, 그들도 하나님의 피조물이다라는 그런 마음들이 생기게 된 거죠. 저들도 구원해야 되겠다라는 그 주님의 그 긍휼하심, 주님의 구원하고자 하는 그 열정이 생긴 거죠. 그래서 사마리아 성으로 거기 안 가고 딴 데 가도 되는데 사마리아 성까지 갔고 그곳에서 복음을 전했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사마리아 성에 가서 빌립이 복음을 전했는데 그 빌립 집사가 복음을 전할 때 단순히 복음만 전한 게 아니고 표적도 행했다라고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사도들이 행했던 그런 표적을 이 빌립 집사가 행한 것이에요. 그래서 그 사람들은 빌립 집사를 통해서 복음을 듣고 그가 행한 표적도 보았다라고 말했는데 7절을 보면 빌립 집사가 행한 표적이 무엇인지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많은 사람에게 붙었던 더러운 귀신들이 크게 소리 지르며 나가고 또 많은 중풍병자와 못 걷는 사람이 나으니라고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유대교에서 랍비들이 그 유대교 그 구약의 율법을 가르칠 때 귀신이 떠나갔다는 것은 구약 성경을 다 뒤져도 한마디도 안 나와요. 그런데 빌립 집사가 사마리아 성에 나가서 복음을 전했는데 사람들에게 붙었던 더러운 귀신들이 크게 소리를 지르면 나갔어요. 분명히 랍비들이 전했던 것과 분명히 다른 것이죠. 복음 자체가 능력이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복음을 전했는데 악한 것들이 떠나가고 또 중풍병자와 못 걷는 사람이 나으니라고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오늘날도 중풍병자들을 고치는 것은 쉽지가 않지요. 걷는 게 아무래도 뭐 어렵고 막 표가 나고 그렇죠. 그런데 중풍병자들과 못 걷는 사람들이 나았다. 당시 말로 하면 기적이에요. 이게 표적이. 사람이 의술로 고칠 수 없는 것이 막 이렇게 고쳐지는, 눈에 띄게 고쳐지는 그런 표적이 나타났는데 사도도 아니고 빌립 집사를 통해서 이런 일이 나타났다라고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빌립 집사가 복음을 전하고 표적이 나타나자 사람들이 빌립 집사의 말을 듣고 표적을 보면서 어떤 생각을 했겠어요? 진짜다라고 생각을 했겠죠. 말만 전하고 표적이 안 나타나면 저 말이 맞는가 틀린가 그러면서 한번 따져보자, 그러면서 막 이렇게 논쟁을 할 수가 있는데 복음을 전하는데 자체가 막 기적이 일어나고 막 표적이 일어나고 그러니까 사람들이 오! 그렇게 놀라게 되는 거죠. 그래서 뭐 이게 논쟁을 한 거라기보다는 많은 사람들이 놀래고 또 진짜다라고 생각을 한 거죠. 왜냐하면 유대인들은 표적을 구했으니까. 헬라인들은 따져보자 하고 막 이론으로 논쟁을 했을 텐데 유대인들은 표적이 나타나면 저건 하나님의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한 거죠. 그래서 표적이 나타나니까 어우 진짜다, 하나님의 사람이다 라고 이렇게 믿게 된 거지요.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빌립 집사의 말을 따랐다라는 거지. 표적이 나타나니까 그 빌립 집사의 말에 권위가 생기는 거죠. 빌립 집사가 말했는데 그 말대로 막 귀신이 떠나가고 병든 자가 낫고 막 그러니까 빌립 집사가 말할 때 어떻게 해야 돼요? 그 말에 권위가 생겨서 사람들이 빌립 집사의 말을 그대로 듣고 따랐다라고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사람들의 말이 자꾸만 뭐라 그럴까요? 말했는데 안 이루어지고 말했는데 안 지켜지고 그러면 세상 말로 실없는 사람이 되는 거죠. 그래서 그 사람이 말할 때 사람들이 아이고 또 이번에도 실없는 소리겠지라고 생각하고 안 믿어요. 근데 사람이 말했는데 계속 그대로 된다. 사람이 말했는데 계속 그대로 된다. 그러면 그 다음부터 어떻게 되겠어요? 그 사람이 말하면 정말 그대로 되겠네? 라는 생각을 이제 하게 되겠죠. 그래서 그 사람의 말을 믿게 되는 거죠. 사람들이 빌립 집사의 말과 표적을 보고 빌립 집사의 말을 따랐다라고 이렇게 말했습니다. 많은 사마리아 사람들이 예수님을 알게 되고 예수님을 믿게 되었다라는 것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한번 여기서 생각을 해보면은 스데반의 순교를 기점으로 예루살렘 교회는 핍박이 닥쳤습니다. 이것이 사람들이 볼 때는 스데반 순교로부터 시작해서 우리가 이제 핍박을 받았어. 아이고 힘들어 죽겠어. 정말로 이런 고백이 나오는 것이에요. 그런데 이 하나님의 시각은 달라요. 하나님의 시각은 스데반의 순교를 기점으로 인해서 복음이 유대와 사마리아로 폭발적으로 확 널리 전파되어 버리는 계기가 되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똑같은 문제인데 어느 쪽에서 보느냐가 다르잖아요. 제가 코로나로 인해서 정부가 교회를 이렇게 힘들게 한다라고 생각하는 사람이 있나 보다라고 했더니 친구가 어우 지금까지 대한민국이 교회를 언제 이렇게 지켜줬습니까? 대한민국 성도들을 이렇게 국가가 앞장서서 지켜주는구나 라고 생각해버리세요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마음 편하게 생각하는구나 라고 했는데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는 거예요. 그분은 진짜 그렇게 믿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생각하기 나름인데 사람의 시각에서 보느냐 하나님의 시각에서 보느냐가 다르잖아요. 사람들의 시각에서 볼 때 스데반의 순교를 기점으로 핍박이 시작된 거예요. 이게 어려운 환난의 시기가 지금 들어온 거예요. 근데 하나님의 시각에서 보니까 스데반의 순교를 기점으로 해가지고 복음이 유대로 사마리아로 땅까지 폭발적으로 전파되는 계기가 되어버렸다는 거예요. 그래서 똑같은 문제지만 사람의 시각에서 보느냐 하나님의 시각에서 보느냐 전혀 다른 해석이 나올 수가 있는 거다라는 거지요. 우리가 지금 코로나로 인해서 예배도 제대로 드리지 못하고 이렇게 온라인으로 예배 드리는 그런 일들이 지금 지속되고 있지 않습니까? 사람들이 볼 때는 하루속히 하나님이 코로나가 종식되게 해주세요 라는 것이 우리의 소원이고 우리의 기도 제목이고, 하나님이 왜 우리에게 코로나를 주셨습니까? 라고 할 때 죄 때문이다 이렇게 해석을 할 수도 있고 그러겠지요. 여러 가지 해석을 할 수 있겠죠. 그런데 우리가 좀 다른 시각에서 본다 그러면은 하나님께서 이 코로나를 통해서 이 복음이 전파되는 영역이 오프라인에서만 전파되는 게 아니고 이제 온라인에까지 복음이 전파되는 영역을 확장시키고 계신 게 아닌가. 오늘 본문을 통해서 한번 유추를 해본다 그러면은 코로나를 통해서 하나님의 복음이 오프라인에서만 전해진 게 아니고 온라인에까지 확장될 수 있는 그런 계기로 만들고 있지 않는가라는 것을 생각해 봐요. 이런 일이 벌어지지 않았으면 작은 교회들이 어떻게 온라인으로 예배를 드릴 생각을 했을 것이며 줌 화상회의 한 걸로 성경 공부를 할 걸로 생각을 할 수가 있었겠습니까? 무조건 모여라 이렇게 했겠죠. 그렇죠? 근데 자라나는 세대들은 오는 것보다 그 온라인에서 더 많은 시간과 활동을 하고 있는 세대들이 앞으로 자라나오거든요. 그들을 복음화 시키려고 그러면 어떻게 돼야겠어요? 그런데 온라인은 누구만 해요? 큰 교회들, 대형 교회들만 하지 작은 교회들은 엄두도 못 내고 못하는 거거든요. 근데 우리가 막상 당하고 나니까 온라인으로 할 수 있는 모든 기술들이 세상에서 다 만들어 놓은 거잖아요. 이미 줌이라는 걸 할지 카톡이랄지 유튜브랄지 온라인으로 할 수 있는 모든 기술들이 세상적으로 세상 사람들이 다 만들어 놨잖아요. 그런데 교회는 그걸 쓰고 있지 못했잖아요. 근데 코로나로 인해서 원치 않게 어쩔 수 없이 그런 문명의 위기들을 우리가 생활하면서 이제 온라인상으로까지 복음을 전할 것들을 생각하고 시도해보고 있지 않냐라는 거죠. 우리가 코로나가 끝난다고 하면은 온라인 사역에서 하는 사역이 많이 줄어들 것입니다. 그렇지만 다 없어지지는 않을 것이에요. 옛날보다 훨씬 더 풍성한 온라인 사역이 훨씬 더 정말로 개발된 온라인 사역이 이어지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요. 물론 작은 교회에서는 힘들 수 있지만 큰 교회들에서도 어떻게든지 아무튼 옛날보다 훨씬 더 이렇게 온라인 사역이 활발해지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오늘 예루살렘 교회의 핍박을 통해서 유대와 사마리아로 복음이 확장이 됐던 것처럼 우리들은 코로나로 인해서 답답함과 굉장히 많은 고난을, 어려움을 겪고 있지만 사람들이 볼 때는 그렇지만 하나님의 시각에서는 이 복음이 오프라인뿐만 아니라 온라인상에까지 확장되는 계기로 만들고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해볼 수 있다. 이것이 하나님 뜻이다라고 말씀드리기는 어렵지만 충분히 그럴 수도 있다는, 우리의 시각과 하나님의 시각은 다를 수 있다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됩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뜻을 다 깨닫지 못하지만 기도하고 힘들고 어려울 때에도 하나님의 뜻이 계실 거야. 그렇게 믿고 우리가 그 알고 있던 그 믿음, 하나님을 향한 그 믿음을 가지고 묵묵히 우리의 길을 걸어가고 어려움을 견디고 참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지나놓고 보면은 아, 그때 하나님이 이렇게 역사하셨구나 라는 것을 깨닫게 될 날이 오게 될 것입니다. 우리 모든 성도님들, 사람이 볼 때는 핍박과 박해였지만 하나님 보실 때는 복음이 폭발적으로 전파되는 그런 계기였습니다. 오늘 우리가 겪고 있는 어려움도 충분히 그럴 수 있다. 하나님의 뜻이 계실 거야 라는 그런 믿음을 가지고 기도하면서 길을 찾으면서 어려움을 이기는 그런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같이.